안녕하세요. 세란병원 정형외과 어깨바보 홍경호입니다. 오늘은 어깨에 대해서 또 알아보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어깨 치료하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와서 말씀하시는 것 중에 가장 흔한 어깨병이 아마 오십견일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오셔서 이거 오십견 아니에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오십견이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의학 용어는 아니고 어깨 관절이 많이 굳어 있는 거는 이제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따로 표현하는 어깨 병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게 많을 것 같으신데요. 이제 어떤 것들이 궁금하신지 환자분들의 입장에서 한번 저희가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견이 40대에도 올 수 있나요?
네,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십견이 꼭 50살 때 온다고 오십견은 아니고 그 나이 때 이제 가장 많이 50대 때 오기 때문에 오십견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고요. 약간의 염증이나 아니면 아무런 이유 없이도 관절낭이 굳을 수가 있거든요. 굳은 것 자체가 굉장히 심한 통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많이 아프실 수가 있고 40대에도 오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저절로 낫기도 한다던데.
네, 맞아요. 그게 이제 논문상으로는 1, 2년 지나면 혼자서도 좋아질 수 있다고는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아니면 빠른 시간 내에 6개월만 나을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1, 2년 동안 아픈 거를 참고 그냥 지내는 게 저희가 이제 100년 산다고 하면은 그 중에 100분의 1을 날리는 거잖아요. 그냥 무작정 기다리는 거는 삶의 질이나 그런 거에 비교해 봤을 때 좋은 치료법은 아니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어요.
한 6개월 정도 무작정 기다리고 있는데 저는.
아, 그러세요? 참을성이 너무 좋으시네. <laughs> 많이 아프시면은 적극적으로 치료해서 재밌게 사는 게 맨날 인상 쓰고 밤에 아프고 막 옆에 배우자한테 짜증내고 주변 사람한테 화내고 이러는 것보다 주변 사람을 위해서 좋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를 지금 바로 이렇게 뭐 해봐서 오십견이다 아니다 딱 알 수 있죠?
네네네, 그 정도는.
한번 더 해볼까요?
아, 출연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그래서 어깨 올릴 때 아프신지 우선 평가를 해보거든요.
아!
아프세요? 안 좋으시네. 옆으로 들 때는.
아, 이쪽 왼쪽 왼쪽 예.
아프세요? 네. 이러면은 이제 지금은 오십견이 아니고 다 올라가시잖아요.
이게 이렇게 할 때 아픈데?
네, 움직일 때 아픈 건 힘줄이 뭔가 안 좋으신 거예요.
오십견. 아!
네, 들 때 아예 하시고. 어깨 움직일 때 어깨 아프시면은 이게 목 문제가 아니고 어깨 문제가 확실하거든요. 이건 괜찮으시죠? 다르잖아요, 확실히.
네네, 괜찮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동작할 때 아프시면은 분명히 힘줄에 뭔가 조금 문제가 있으신 거예요.
네. 아, 오십견 아니고요?
네, 오십견은 이제 굳어서 아픈 건데 지금 각도는 다 올라가시거든요, 비교했을 때.
올라가는데 아프니까 아!
네, 다음에 돈 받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냥 인위적으로 재활 열심히 해서 푸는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재활이나 주사 약물 재활로 된다는 가정은 힘줄이 멀쩡할 때 얘기거든요. 다른 기저질환이 없고 굳은 이제 힘줄이 약간 상한 정도에서 굳어있는 정도만 있을 때는 약물 주사 재활 치료 열심히 하시면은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보통은 좋아지거든요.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많이 굳어있고 많이 아프신 상태에서 강제로 재활하는 게 그게 말처럼 쉽지 않거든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면은 전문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치료하는 게 빨리빨리 좋아지는 좋은 치료 방법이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어떤 걸 해요?
병원들 가셔보셨으면 다 비슷하게 말씀하실 거예요. 우선은 처음에 드시는 약 해보고 재활로 안 되면은 이제 어깨에다가 염증을 가라앉힌 주사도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좋아지는 느낌이 날 때 좀 늘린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재활하면 좋고요. 반신욕 같은 거 하셔서 몸을 좀 따뜻하게 심부 온도를 올려서 노곤노곤해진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는 게 빠른 치료 방법이에요. 보통은 이제 핫팩 같은 거 하면 괜찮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핫팩 하면은 피부만 뜨거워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신욕이나 이렇게 따뜻하게 하셔서 몸을 노곤노곤하게 한 다음에 그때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게 도움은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스트레칭 이제 제일 편한 거는 이런 책상 같은 게, 책상 생활 많이 하시잖아요, 사무이나. 그러면은 이제 쉬는 시간 같은데 이렇게 책상을 뻗어가지고 이렇게 팔이 올라온 상태에서 이렇게 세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늘려주는 방법이 이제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외에도 이제 누워서 아니면 이렇게 누워서 이거 눌러가지고 요거를 아픈 거를 참고 끝까지 늘리는 게 제일 1번이고요. 스트레칭이 먼저 이게 올라가는 게 다 돼야지 그 다음에 이런 다른 각도 운동 범위도 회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나는 올라가는 게 보다 뒤로 하는 걸 먼저 하고 싶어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뒤로 하는 게 제일 이제 화장실 같은 거 할 때 불편하니까. 하지만 이게 올라가는 게 다 안 된 상태에서 옆으로나 이런 운동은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걸 다 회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각도, 이런 각도, 뒤로 하는 거나 이런 각도를 회복하는 게 재활 순서라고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다 알려면 머리 아프시니까 그건 올라가면부터 하라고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누워서 올라가는 거예요?
누워서 이렇게 어깨가 안 움직이게 딱 받쳐지잖아요. 뒤에 땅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더 안 올라가면 그거 늘린다는 느낌을 좀 눌러주는 거죠. 앉아서 하면 이렇게 허리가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날개뼈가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어깨 각도를 눌러주시는 게 1단계 스트레칭 운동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벽에 등지고 하는 건 어때요?
네, 벽에 등지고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이제 벽에다가, 이게 벽이라고 생각하면 벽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누르는 것도 치료 스트레칭 중에 하나세요. 너무 굳어있을 때는 약간 눈물 날 만큼 늘린다는 느낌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빨리 좋아지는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가끔은 저 때리지 마세요 하면서 한 번씩 원하시면 한번 좀 눌러드린다고 돈 안 받고 한 번씩 해드릴 때도 있어요. 네. <laughs>
그럼 주사를 맞으면 확실히 좀 빨리 치료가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좀 더 확실히 효과가 있으세요. 그게 이제 그 관절낭이 빨개져 있는 상태에서 단순히 재활로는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인간의 의지 가지고는. 그러면 주사를 맞아가면서 그런 걸 좀 가라앉히면서 하면은 관절을 좀 늘려주는 효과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재활하시는데 훨씬 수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들 병원 오는 게 무서우시고, 저도 사실 주사 맞는 거 무서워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병원 가는 거에 거부감이 있으신데, 오랫동안 방치하면은 나중에 병을 키워서 더 고생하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6개월에서 1년 이상 아프셨다 그러면 병원 가셔서 정확하게 한번 검진을 받고 검사를 진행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